자, 오늘도 <laughs> 어, 저 뭐냐, 갈비찜을 했거든요. 예, 원래는 이게 지금 저기 집 아래에 그걸 팔아요. 저기 고기 고깃집, 그러니까 그 약간 이제 정육점인데 좀 좀 깔끔해요, 정육점이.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 정육점이랑 좀 다른데 아무튼 정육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한 일 킬로그램에 만 원? 만 원 좀 안 될 거예요. 거기 이제 일 킬로그램에 한 앞다리살, 소 앞다리살을 앞다 아, 뒷- 뒷다리살이구나. 한 만 원 정도에 팔아가지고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샀거든요. 근데 <laughs> 막상 스테이크를 한번 해 먹으니까 아 너무 귀찮은 거예요, 해 먹기가. 그래가지고 저번에 갈비찜 해 먹어봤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 그냥 갈비찜이나 해가지고 먹어야겠다 싶어서 그냥 갈비찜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했는데 한번 볼까? 아 잠깐만요. 지금 손이 손이 그거 하니까 아이씨. 이 정도 놔두면 되나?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. 예, 해가지고 갈비찜을 지금 만들었거든요. 근데 저번에는 이제 처음 만드는 거다 보니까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번에는 한 오 분, 오 분 만에 만들었나? 그러니까 이 끓이는 거는 뭐 한 두 시간 끓인 것 같은데 그 만드는 게 이게 뭐냐, 재료 이렇게 막 넣고 하는 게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. 이게 사람이 해보는 게 중요해요. 해보는 게 뭐든 뭐든지 이게 딱 경험을 한번 하면은 쉽게 된다니까요. 그래가지고 한번 이게 맛을 봐볼까? 잠깐만. 그래서 어 저번보다 더 잘 됐어요. 아 이번에는 그 빨리 한 이유가 또 마늘이 마늘 가루를 팔더라고요. 다진 마늘하고는 뭐 좀 다르겠는데 아, 원래는 이제 고기 같은데 이제 뭐 후추처럼 뿌려 먹으라고 나온 건데 그냥 귀찮아서 <laughs> 마늘 사오기 또 귀찮아가지고 그냥 넣었거든요. 근데 마늘 냄새 확 진하게 나면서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근데 마늘인 건 맞은 것 같아요. 그냥 마늘 맛 나는 가루가 아니라 진짜 마늘을 갈아, 갈아서 말렸나 뭐 한 것 같아요. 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. 그리고 이제 고기는 어, 좀 더 과야 될 것 같네요. 고기가 좀 그거 해요. 저 뭐냐 그 고기가 저번에는 좀 오래 그거 하니까 고기가 부서지더라고요. 그냥 부드럽게 돼가지고 부서져가지고 먹기 좋게 됐는데 아, 지금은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고기가 예, 좀 질겨요. 고기가 이렇게 보여요? <laughs> 예, 고기가 좀 질겨가지고 예, 근데 안에는 지금 다 익어서 맛있게 됐네요. 그래가지고 좀 먹어볼까? 아이 잠깐만 이거를 젓가락이 있어야지. 젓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음, 음? 부드러운데? 음, 잘 된 것 같아요. 음, 음, 이대로 이제 좀 약불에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요. 약불에 좀 더 가서 하면 되겠고, 음, 맛있어요. 예.